저녁 축.
<laughs> 와, 상식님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아이, 뭐 이, 이런 거까지 챙겨주시나. 역시 대기업이다, 그지? <laughs> 맞아요, 네온피 맞습니다. 아, 이거 좀 교양 있는 분들 많네. 대화가 통하겠어요, 이제. 제가 또 뮤지컬이 취미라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뭔가 여건만 된다면은 막 뮤지컬 관련 컨텐츠도 만들어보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뮤지컬을 남한테 추천할 만한 취미는 아니야. 되게 좋거든요, 진짜. 근데 표값이 너무 비싸. 약간 소비층들이, 내 유튜브 보는 사람들이 볼만한 가격대는 아닌 것 같아. 너무 비싸요. 저도 막 맘먹고 막 한 달에 한 번 갔다 오거든요. 두 달에 한 번? 어, 그치. 잘 안 보러 가요. 그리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자리도 없어. 다 팔려요. 좋은 거. 좋은 자리는. 이제 구월 달부터 재밌는 거 쭉 나온단 말이에요. 팔월에 엑스칼리버 있죠. 구월에 뭐더라? 뭐 있었는데. 아무튼 뭐 프랑켄슈타인이나 지킬 앤 하이드나 레베카나 이런 게 지금 다 있어요. 구월 이후부터. 구월 이후부터 진짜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팔리는 뮤지컬들이 쭉 나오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삼, 사분기는 거지로 지내지 않을까 라고 예상을 합니다. 딱 이름만 들어도 유명한 것도 있잖아요. 지킬 앤, 지킬 앤 하이드라던가. 프랑켄슈타인은 이제 그 뭐냐, 너의 꿈속에서라는 넘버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막 결혼식, 결혼식 축가로 많이 불린대. 근데 그거 사람들이 <laughs> 그 결혼식 축가에서 부르는 안 되는 노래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뮤지컬에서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노래를 부르고 그 서브 주인공이 그 사형대에 올라서 모가지가 잘려요. <laughs> 그, 그, 그런, 그런 노래인데 그, 그런, 그런 노래인데 노래가 너무 좋아서 그 결혼식 그 결혼식 그 축가로 많이 불러. <laughs> 뭐 중의적인 표현이 있죠. 후, 니네는 이런 거 하지 마라 이런 느낌인가? 아니 모르겠어 난. <laughs> 근데 진짜 진짜 이게 웃겨요 이게. 근데 진짜 너의 꿈속에서라는 넘버는 노래가 너무 좋아요 진짜. 이게 가사를 딱 들으면은 아 진짜 완벽해. 가사만 들으면은 결혼식 축가에 너무 잘 어울리는 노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극장에서 보면은 그 다음에 목이 잘린다는 거지. 한번 들어볼까요?
대체 왜 네가 살아야 우리 형도
뭐 이건데.
계속할 수 있잖아.
진짜 노래 너무 좋거든요. 이게 삼 년 만에 재현하는 거래요. 그래서 꼭 봐야 돼. 이번에. 이번에 안 보면 또 언제 올지 몰라.
너 처음 만났을 때
제가 막 요즘 걸그룹 노래나 이런 거 못 들어도 뮤지컬 노래는 진짜 다 챙겨 듣거든.
시간이 다가온 거야.
가사를 유심히 들어보면은 되게 낭만 있습니다.
날 위해 울지 마.
남자 남자끼리 붙이면은 막 뭐랄까 사나이의 뜨끈한 우정, 우정 같고, 남녀로 붙이면은 되게 로맨틱하고 딱 미래를 기약하는 그런 분위기가 납니다.
이것만 약속해. 어떤 일 있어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함께.
앙리 뒤프레 나와.
뭐 결혼식에서 이 장면이 이 약간 이 연기 부분이 없으니까
아니, 지금이라도 자신 네가 말해주는 미래가
좀 더 결혼식에 몰입할 수 있지, 있을지.
펼쳐지지 않는다 하여도 어차피 그날의 너를 만나지 못했다면 다시 사는 내 인생도 없었을 거야.
안 본 사람은 아 되게 로맨틱하다 하는데 본 사람은 어?
너와 함께
<laughs> 나오죠? 단두대? <laughs>
있다면 죽는데도 괜찮아, 행복해. 내가 가진 모든 걸 버리고 너의 그 꿈 속에 살 수 있다면 나약했던 내 과거를 모두 잊고 너와 함께 새 세상을 상상할 수만 있다면
아, 아, 어, <laughs> 어. 근데 진짜 딱 저 단두대 빼고 생각해보면은 가사가 진짜 이쁘요. 가사 너무 이쁘잖아. 이게 우리나라 창작 뮤지컬이래요.
너의 꿈
얼마나 자랑스러워. 또 국뽕 충분인데. 네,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래요.
자네 능력에 유럽의 평화가 걸려있어.
원래는 해외에 있던 유명한 공연을 라이센스 따와서 만, 이렇게 번역하고 이렇게 하는데,
질문입니까, 명령입니까? 부탁이야, 친구. 살고 싶어.
예, 이렇게 목이 잘, 잘려요. <laughs> 그래서 <laughs> 앙리지라. 그래, 그래서 살짝 그겁니다. 이거 결혼식에서 가- 마- 진짜 많이 불린대요. 결혼식에서 축가로 막 드는. 근데 문제는 알고 있는 사람은 어 이거를 부른다고라라 <laughs> 이러는 거죠. 뭐.
이런 서브컬처인데, 아.
무능한님 민간인 축하해요. 전 내년에 갑, 와, 유튜브도 흥해라.
<laughs> 이제 그거야. 제 구독자들 평균 연령층이 중학생에서 고등학생 사이거든요. 막 고삼, 고이 이런 애들이 진짜 많이 봐요. 이제 내가 딱 전역했잖아. 전역하니까 이제 얘네가 <laughs> 얘네가 갈 때가 됐네. <laughs> 지금 실시간 무능한 유튜브 좆됐다. <laughs> 구독자 다 사라졌다. <laughs> 아, 어떡하냐 이러면서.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망했어 이제. 실시간 부청자 좆됐다. 물론 이제 핸드폰 같은 거 풀어주니까 이제 핸드폰으로 자주 본다고는 하는데 이제 그런 애들 많아요. 막 진짜 궁줌서 나오기 전에 제발 나 입대하기 전까지 나와줘라 이러면서 막, 막 이제 댓글에 기도하는 사람 진짜 많았어요. 그 궁줌서 패치 날짜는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화이팅! 하트 하나 박아줬죠. 그냥 어떻게 내가 더 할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내가 뭐 어떻게 해줘. 약간 그 유튜브 댓글에 가끔 그거 되게 많아요. 욕 좀 그만 써달라고. 근데 욕은 솔직히 감탄사로 나오는 거거든요. 진짜 욕을 하고 싶어서 욕을 하는 게 아니라 상황이 너무 텐션이 높고 어쩌다 보니까 싸운 게 욕이란 말이에요. 뭐 누구는 찰져서 본다는데 솔직히 그 요즘 그 뭐야 순수한 중딩 잼민이들은 살짝 아직 거북한가 봐. 최대한 안 쓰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래도 이제 상황이 진짜 찐텐으로 나오는 거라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를 조절하면은 억텐이지. <laughs> 이게 습관화인 것도 작게 문제가 있는데 뭐 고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고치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냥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진짜 진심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아가 그냥 좀 아, 아 씨바 이걸로 바뀐 것 뿐이에요. 근데 뭐 그게 구독자들이나 그렇게 보지 그 유입하는 분들은 솔직히 와서 아 이거 뭐임 욕 너무 심한 거 아님 이래버리니까 뭐 그거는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적응하셔야죠. 제 유튜브에서는 <laughs> 제 유튜브의 법에 따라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우리 엄마가 이제 가끔 제 유튜브 영상 올라오면은 조회수 일 올려준다고 가끔 틀어놓거든요. 근데 엄마는 롤을 잘 모르니까 엄마는 잘 보지 않아요. 영상은 안 보고 그냥 틀어놓고 핸드폰을 덮어놓는단 말이야. 근데 이제 좀 많이 부끄러웠던 게 이제 엄마랑 같이 밥을 먹으면서 옆에는 이제 핸드폰을 덮어둔 채로 내 영상이 막 재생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랑 마주보면서 이제 밥을 먹고 있는데 아따 그날 뭔 날인지 내가 그렇게 막 씨발을 그렇게 <laughs> 많이 하대. <laughs> 그날 그냥 미친 듯이 하대. 그냥 내가 뭐 미쳤나봐. 우르프 영상이었나봐. 그냥 뭐만 하면은 <laughs> 그냥 어 야발이니 뭐발이니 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와 이거 실시간 어 이휘영 좆됐다. 얼굴을 못 들겠다 밥 먹는데. 엄마도 이제 스, 이게 스근하게 그냥 핸드폰 볼륨을 삼 단계 낮추더라고요. 약간 고쳐야겠다 이런 생각은 좀 계속하고 있어요. 아직 바뀌는 중이니까 좀 양해해 주셨으면 했다 이런 거죠.